안녕하세요. 묘우가입니다. 오늘은 좀 수다 떨어볼까 해요. 제가 연말에 올렸던 눈 청소해주는 샵 영상에 대한 반응이 생각보다 좋아서 놀라고 있어요. 반응이 좋아서 너무 기쁜데 조금 당황스럽기도 하고요. 이렇게 많은 관심을 갖게 될 줄은 몰랐는데 댓글을 남겨주시고 좋게 봐주셔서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몰라요. 더 나은 영상을 올려야겠다. 더 다양한 콘텐츠를 찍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항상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주 영상을 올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근데 앞으로도 꾸준히 올릴 테니 보고 싶은 콘텐츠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간이 걸리겠지만 언젠가 올리겠습니다. 제가 ASMR을 좋아하게 된 계기는 초등학교 1학년 때입니다. 급식을 먹고 청소하는 시간이었는데 어떤 언니가 나무로 되어 있는 책상을 볼펜이었나? 칼이었나? 아무튼 책상을 깎아 있었어요. 그때 소리와 계속 반복되는 손동작이 인상적이어서 그때부터 해외 네일 태핑 영상을 맨날 찾았던 것 같아요.
저는 생활하면서 괜찮겠다 싶은 소리가 있으면 그때 막 촬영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영상이 평범하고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일상 속에 당연히 있는 소리를 찾아서 다양한 콘텐츠를 올리고 싶고요. 그리고 가끔 롤플레이도 도전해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소리를 여러분들에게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영상을 자주 올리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보통 촬영할 때 준비부터 해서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걸려요. 근데 편집은 시간 있을 때 조금씩 하기 때문에 일주일 이상 걸릴 때가 많아요. 자막을 넣을 때는 틀린 부분이 없는지 하나하나 확인하기 때문에 시간 걸리고요. 목소리 녹음할 때는 억양이나 말투, 발음에 신경 쓰여가지고 한마디 녹음하는데 보통 5번 이상 녹음하고 지우고 또 녹음하고 지우고 그거를 반복하는 것 같아요. 편집 다 끝난 후에 최종 확인을 하는데 여기서도 꼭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다시 수정하니까 그 이유 때문에 영상 하나 완성하는데 시간이 꽤 걸려요.
녹음하는 것에 익숙해지면 지금보다 더 많은 영상을 올릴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그것을 위해서 다시 한국어를 제대로 공부할까 생각 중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